자, 2020년 가장 핫한 이슈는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일 겁니다. 자, 제가 쓰고 있는 이 마스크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삶을 아주 많이 바꿔놨는데요. 옆에 걸어다니고 있는 초등학생에게 너 올해 가장 핫한 이슈가 뭐니? 라고 물어봐도 코로나라고 대답할 겁니다. 2020년 가장 핫한 이슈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전 이슈를 모르는데요.
이슈라는 건 모든 사람들이 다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걸 얘기해요. 뭘까요?
코로나19요.
<clears throat> 자, 코로나19가 우리 삶을 어떻게 변화시켰을까요? 자, 아마 많은 분들이 집에서 집콕하면서 지내셨을 겁니다. 그럼 코로나19로 인한 우리나라 인구 이동률이 얼마나 감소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통계청에서는 SKT 이동전화의 데이터를 이용해 인구 이동률을 분석했는데요. SKT의 국내 이동통신 시장 점유율은 42%라고 합니다. 저도 SKT를 씁니다. 통계청에서는 이 SKT 가입자의 성별, 연령, 지역 데이터를 활용하여 실시간 인구 이동량을 파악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세종시에 거주하는 20대 초반의 남성이 2월 말에 강원도에 가서 통화를 했다
나 지금 강원도지.
라고 하면 이 통화 기록 데이터는 숫자로 변환되고 엑셀 시트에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 것이죠. 대한민국 인구 42%의 통화 기록이 실시간으로 기록되니 그 데이터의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방대하겠죠. 이렇게 많은 양의 데이터를 빅데이터라고 부릅니다. 통계청은 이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인구 이동률을 그래프로 표현하였습니다. 작년 데이터를 비교하여 이동량 증감률을 그래프로 나타낸 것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한 2020년 2월에 이동량이 급격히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22.4포인트까지 떨어졌네요. 코로나19 발생 후 사람 간 접촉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은 상업지역, 관광지, 레저 스포츠 시설이 대형 아울렛, 주거지역보다 이동량 감소가 큰 편이었고, 다만 13주차, 즉 4월 27일부터 5월 3일에는 4일간 연휴 영향으로 관광지, 레저 스포츠 시설에서 큰 폭 증가하였습니다. 통화 기록 등의 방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이처럼 유의미한 의미를 이끌어내는 기술, 이게 바로 빅데이터 분석입니다. 빅데이터는 그 양이 너무 많아서 기존에 분석했던 방법으로는 분석할 수 없는데요. 그래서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등 기존에 분석했던 방법과는 다른 방법으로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생성 속도도 굉장히 빠르다는 특징이 있죠. 자, 그런데 데이터가 이렇게 방대해진 이유가 뭘까요? 자, 우리 모두 데이터를 지금 이 순간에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휴대폰 전원을 켜는 순간 우리의 위치 데이터가 생성되고 통화와 문자 사용 내역이 데이터화되며 차를 타서 내비게이션을 켜는 순간부터 우리의 위치와 속도 데이터가 생성됩니다. 구글과 네이버에 검색하는 단어, 페이스북에 올리는 사진과 좋아요를 누르는 패턴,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사진과 해시태그 모두 데이터입니다. 이 밖에도 병원 이용 내역, 마트 구매 내역, 온라인 쇼핑 내역 모두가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는 데이터들입니다. 또한 착용하고 있는 스마트 시계는 맥박수를 자동으로 체크하고 운동 횟수를 체크하고 수면 시간은 몇 시간이나 됐는지 데이터로 자동으로 기록합니다. 그럼 빅데이터를 직접 분석해 볼까요? 네이버 데이터랩 사이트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마스크 종류별 사람들의 관심도가 궁금했습니다. 주제어에 KF94, KF80, 덴탈 마스크, 비말 마스크를 함께 검색하여 관심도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래프가 보이시나요? 우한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속히 증가한 후 우리나라에서도 KF94 마스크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는데요. 그런데 5월 6일에는 덴탈 마스크의 관심도가 눈에 띄게 많이 높아졌습니다. 5월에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얇은 두께의 마스크를 찾기 시작한 것인데요. 5월 평균 기온의 데이터를 찾아보니 20도를 넘네요. 평균 기온이 20도를 넘으면 사람들은 마스크 착용을 답답해한다 라는 결론을 도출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빅데이터 분석을 이용해 실생활 문제를 해결한 사례도 있습니다. 지금 몇 시냐고? 새벽 2시. 버스가 어딨어, 이 시간에. 택시 타야 돼. 근데 택시도 없어. 지하철, 시내버스도 끊긴 늦은 밤 택시를 타면 택시 비용이 많이 나오는데요. 또는 탈 택시가 없다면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또는 택시가 승차 거부라도 하면 집에 어떻게 가야 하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시민들을 위해 2013년 4월부터 올빼미버스 서비스를 시작했는데요. 올빼미버스는 야행성인 올빼미의 특성에 맞게 밤 12시부터 새벽 3시 반까지 시민의 안전한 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올빼미 버스의 노선은 총 9개가 있는데요. 이 노선은 어떻게 결정된 것일까요? 자, 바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노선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서울특별시는 올빼미 버스의 노선을 결정하기 위해 심야 시간, 즉 12시부터 새벽 5시까지의 통화 기록 데이터 30억 건, 그리고 택시 승하차 기록 500만 건, 그리고 심야 시간대 인구이동 패턴을 분석하여 올빼미 버스의 최적화된 노선을 결정하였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의 생활 방식에 맞는 버스 노선과 시간으로 많은 사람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빅데이터의 활용 예시도 살펴봤습니다. 이처럼 방대한 데이터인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는 기술, 이게 바로 빅데이터 분석입니다. 그저 숫자에 불과하던 데이터에 생명을 불어넣어 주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앞으로는 어떤 데이터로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분석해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상상해보세요. 빅데이터의 힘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